키아나가 재밌긴 하다. 킬 따로 다니는 것도 쉽고. 수고. 아, 리븐이 보고 있었네. 아, 이거 참 민망하게 몰래 죽이려고 그랬는데. 아, 서렌이야. 와, 진짜. 하, 다이아 새끼들 진짜. 열 판 하면은 여섯 판 이십오 분 서렌이에요. 아니, 초반에 봐주고 시작해도 이러는데 진짜 제대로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라나. 아유, 이 다이아 새끼들. 아니, 르블랑이 근데 스킬을 못 맞추긴 하더라. 그분 왔을 때 사슬을 맞췄으면 내가 뒤졌을 텐데 못 잡, 못 맞추더라고요. 이해해, 이해해. 맞추기 힘들지. 내가 왔다리 갔다리 겁나게 어? 잘하는데요. 어떻게 맞추냐고. 아, 확실히 진짜 미드가 더 재밌고 더 올리기도 쉬운 것 같다. 진짜 원딜 개쓰레기 포지션. 결국에 미드가 키워줘야 돼, 원딜을.
엠티비란 유저가 이악물고 하니까
미드가 병신이면 원딜 못 커. 연습 많이 했었고.
역시 형님은 역한 쪽으로 밀고 가셔야 할 것 같.
아니야, 역한 쪽 아니라 나는 실력 쪽으로 밀고 나갈 거야. 두 판에 삼십 분에 끝내버렸네. 빠, 빠, 게임이 빠른 게 아니라, 아, 알잖아, 뭔지. 아, 나 원딜 케이디에이 봐. 다 오버데스야. 조이도 오버데스네. 진도 오버데스네.
어느 쪽으로 끌고 가신다고요?
사일러스도 오버데스야? 신드라도 오버데스. 아니, 뭐지? 난 어떻게 승률이 나오는 거지? 아니야, 질 때 너무 막 화끈하게 져서 그래. 나는 이제 포기를 안 하니까. 나는 이제 멘탈 저렇게 쓰레기들처럼 그냥 한 일, 이 데스 하면 포기해버리지 않으니까 저는 십일 데스까지 가는 거예요. 십일, 십이 데스까지. 이길 때는 상대편이 포기해버리니까 삼 킬에서 끝나고. 그러니까 케이디에이가 저렇게 나오지. 요즘에는 케이디에이가 오히려 안 좋은 애들이 더 멘탈이 좋아. 아니, 불리할 때 사람만 있는다고 그게 이기는 게 아니거든. 계속 변수를 만들어야지. 딜각도 열리면 해보고, 광역딜 같은 거. 요 동네는 리신이 깡패야.
양 미드 달리는 유저로 보일 듯.
아니야, 안 그래, 안 그래. 이번에는 르블랑을 해볼까? 빅토르? 빅토르, 유치할 빅토르 한번 가봐? 나 빅토르 느낌이 있어. 빅토르 걔가 캐릭의 한계가 있어서 그렇지 빅토르로 할 수 있는 플레이는 정해져 있어서 이번에 유치아가 좋아져갖고 빅토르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안돼, 안돼.
미드 니달리.
미드 니달리는 안돼, 안돼. 그거는 여기서 하면은 어 가족이 죽어요. 여기서 하면은. 짐짝이거든요. 우리 팀한테는 너무, 너무나도 큰 짐짝이라서. 아씨. 아, 저 미션 에반데. 나 저거 못하는데. 아, 나 저거 못해. 아. 아, 찬밥이 저거 못해. 아. 자, 일단 에코를 어떻게 상대해야 하냐. 그냥 준랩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가 푸시하고 다른데 돌아다닙니다. 그냥 푸시를 하고 상대가 갱이 오면은 유치하로 빤스러. 그런 식으로 해야 이 나의 그 짐짝이 좀 미드똥이 안 퍼져요. 라인을 받아먹고만 있으면은 이게 밑동이 퍼지거든? 근데 밀고 갱 회피를 하면 돼. 에코 좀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면은 씨에스 겁나 놓칠 텐데. 잘 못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 요런 식으로 딜교환을 한다고? 어씨. 뭐야, 개빨라. 아니, 야, 정글, 아니, 우리 정, 좀 할 줄 모르는 것 같아.
아니, 이거는 근데 잡아줄만 하지 않냐?
이렇게 먹으면은 씨에스 겁나 놓칠 텐데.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들어온다고? 아니, 이게 진짜 우리 정글, 여기 우리 정글, 여기 우리 정글, 여기로 앞점멸을. 진짜 빅토르, 빅토르 하는데 이유가 있어. 이래서 빅토르, 빅토르 하나 봅니다. 근데 유체화가 그게 괜찮다라는 걸 한번 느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벌써 딜교환이 <laughs> 안 되네. 삼 타를 맞으면 안 돼, 삼 타를. 아, 이렇게 되면 푸시를 당해가지고 이러면 이제 미스동이 퍼진단 말이지. 하... 정글아, 너가 기여한 것도 있으니까 네가 고통받아라. 아, 슈발. 정글아, 너가 기여한 것도 있으니까 네가 고통받아라. 아, 대포나 놓쳐라, 이 새끼. 아, 내가 놓친 거 아니야? 아, 제발. 양념 잘해주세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벌써 이 데스네.
아, 아니, 뭐하세요? 아, 저 아저씨 참.
한 대만 맞아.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아니, 뭐하세요? 아, 저 아저씨 참.
솔직히 형이 정글이었으면 빅토르 툭 보자마자 나무랐을 거잖아.
아, 근데 내가 정글이었으면 아까 역갱각 봐줬지. 아, 아까 진짜 역갱각 겁나 쉬웠는데. 아, 아, 에코 올라간다. 나도 따라가볼게. 존나 버텨봐, 존나 버텨봐, 존나 뛰는 중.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진짜 이거 내 탓이라고 하는 진짜 어 이 얘는 지, 이건 진짜 아, 진짜 내 탓 아니야. 진짜 위쪽에서 이대로 이미 져 있었어. 에코는 진짜 막타만 쳤어요. 에코는 진짜로 막타만 쳤다고. 라인 클리어하고 그냥 가자. 잡았다. 더블유 오케이. 이거 게이드 덕분에 지팡이 하나. 나 같은 버러지랑 잭스랑 교환하면 게이득이지. 근데 일단 레이저 업그레이드했고 존나 뛰어. 이거 에코야. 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버려 그냥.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어? 강찬밥이야. 이 정글 차이 오공삼 공오삼. 와, 씨. 차이 나는 것 보소. 케이디에이만 보면은 미드 차이 같지만 이 게임을 처음부터 자세히 보시면은 정글 차가 좀 심했습니다. 아, 아 뭐가 이렇게 날라왔어. 큐피에.
그래도 킨드레드는 셔틀이라도 한다.
아니 플래시 썼는데 어떻게 평타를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아, 아 진짜. 웨이브는 클리어했어. 웨이브는 웨이브는 클리어했어. 렉사이 노점멸. 이거 나 돈 안 주는데 렉사이가 나한테 점멸 쓴 거는 오히려 손해일 수 있어요 진짜. 지금 골드 내 생각에 한 백 몇 원 줄 것 같거든. 근데 렉사이 점멸을 뺐다. 그리고 웨이브 클리어도 했다. Not bad.
자!
인생 한 방이야. 인생 한 방이야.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렉사이가 없는데 아까 렉사이가 죽은 이유? 점멸이 빠져서. 어? 나 앰비션이야. 렉사이가 죽은 이유 생각해봐요. 나를, 나 같은 새끼를 죽이려고 점멸을 써서 그 이후에 점멸이 없어서 죽어서 그 상태에서 바론을 쳐서 바론이 스마 없이 먹다가 렉사이가 없이 정글을 저, 어, 바론을 쳐서 죽어서 서렌까지 유도. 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가능성 있다고 했잖아요.
열심히 게임한다 하시더니 진짜네요.
이게 역전 못했는데 그냥 저는 딱 느껴져요. 이제 이제 바론 먹고 요걸로 이제 돈 좀 벌면 이기겠구나. 맵을 딱 갈라놓고 봐봐. 상대 진영에서 킬을 하나도 못 땄어. 여기서 이거 다 뭐야? 이 시체들 봐봐.
미션을.
나는 잘못이 없어. 나는 미드에서 죽은 적이 별로 없어. 다 사이드. 나도 희생자. 아니 얘기했잖아 내가. 딱 그대로 됐잖아. 롤 잘할.